맥주 양조를 칼리지에서 배우고 있는 중입니다. 배우고 있는 내용을 정리하고 기록하고자 만든 영상이어서 조금 지루하고 단순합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우선 발효에서 제일 중요한 건 그 주인공인 효모, Yeast, 효모가 제일 중요하죠. 이게 결국에는 이제 맥주를 만드는 균인데, 어, 우리, 우리 일상생활에는 수천 수만 가지 종의 그 균들, 박테리아들이 공기 중에도 떠다니고 뭐 여러 군데 있습니다. 있는데 어쨌든 맥주를 만들기 위해서 이 효모를 어, 어, 발견해서 그 효모의 역할에 의해서 우리가 맥주를 만드는데, 실제로 이 효모는 살아있는 균이기 때문에 이 살아있는 균이 가장 주된 목적은 사실은 어, 발효를 시키, 맥주에서 발효를 하기 위해서 있는 존재하는 게 아니고, 실제로 얘네들은 이제 뭐 모든 생물이 다 마찬가지지만 이제 종족 번식, 즉 자기 복제해서 어, 개체수를 위해서 증식하는 이런 것들을 목, 목적으로 합니다. 하지만 이제 이렇게 효모가 자기 복제하고 증식하는 과정에서 어, 본인이 효모 자신이 의도하지 않았지만 어쨌든 우리한테 필요한 이런 발효라는 과정이 이 과정 중에서도 같이 또 생겨나니까 우리가 이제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맥주를 만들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어, 실제로 효모에서 우리가 효모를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효모는 어, 안에 맥주 안에 들어가서 발효를 시작하고 할, 하면 이제 그 이후에도 중요하지만 실제로 효모가 이제 어, 맥주 안에 들어가기 전에 이 그 균을 잘 관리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이 효모가 실제로 건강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 건강한 효모를 어, 우리가 양조하는, 양조하는 그 맥주의 그 양에 맞게, 그리고 그 스타일에 맞게 올바른 양을 넣어줘야 된다. 너무 적거나 너무 많아도 안 되고 적절한 양을 우리가 집어넣는데, 그러니까 이런, 이런 거, 요 적절한 양을 구하는 공식도 있고 이렇게 계산하는 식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뭐 실제로 그 효모는 우리가 흔히 이제 홈브루잉 하면 이렇게 그 봉지에 조그만 라면 스프 봉지 같은 데다가 이제 들어있는 그 효모들을 이렇게 찢어서 이제 그 우리가 이제 발효조 안으로 투입을 하는데, 그렇게 해서 사서 넣어도 되고, 어 흔히 이제 상업 양조나 이렇게 큰 배치 같은 경우에는 어 그 균을 사서, 그 효모를 사서 배양을 해서 원하는 양만큼 이 효모를 증식시킨 다음에 이 증식된 효모를 이제 여기다가 집어넣는 이런 식으로 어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제 발효가 마치면 밑에 이렇게 효모가 깔리게 되고, 이 정도 깔려져 있는 효모들은 이제 슬러지라고 해서 약간 진흙 형태, 요거를 다시 빼서 다음 양조할 때 또 집어넣고 이런 식으로 몇 번씩 사용을 하고 그렇게 합니다. 이제 어 이렇게 했, 이렇게 했을 때 가장 중요한 건, 재사용했을 때 제일 중요한 건 얘가 지, 아까도 말했듯이 살아 있어야 되고, 살아 있을 때 활발해야 되고, 너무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는 과정 중에 잡균이 번식하지 않아야 된다. 다음으로 이제 이 효모가 어, 활동해야 되는 어찌 보면 이제 운동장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게 이제 잘 이제 잔디가 잘 깔려 있고 어, 잘 다듬어진 운동장이냐 아니면 자갈밭이냐에 따라서 이 효모가 본인이 효모가 얼마나 잘 활동하고 뛰어다닐 수 있느냐, 아니면 여기서 넘어지고 자빠지고 다치고 하느냐, 그거의 차이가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어찌 보면 이 당, 즉 이제 아까 말한 대로 어, 그 우러난 당, 그 맥즙을 통해서 맥즙 안에 있는 우러난 당이 얼만큼 어, 건강하냐, 안에 이제 영양분이라든지 그다음에 당은 적절히 녹아 있느냐가 또 좋은 발효에 굉장히 조, 중요한 역할을 한다. 실제로 당은 어, 맥즙 안에 이렇게 녹아 있어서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어, 여러 가지 당의 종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한 당, 복잡한 당이 있는데 어, 이게 이제 쉽게 풀어내서 이런 거지만 그 당이 이렇게 있으면 이게 이렇게 채 이렇게 이렇게 꼬불꼬불꼬불한 체인인데 이 체인이 하나 있는 게 있고 이 꼬불꼬불한 체인이 이게 두 개로 연결되어 있는 게 있고 또 이게 세 개로 연결되어 있는 게 있고 이게 이제 이렇게 체인이 세 개씩 연결되어 있는 이런 것들이 이제 복잡한 당, 그다음에 하나씩 있는 게 이제 간단한 당. 이게 실제로 효모가 이렇게 생긴 효모가 이런 거를 먹을 때 이렇게 복잡하고 큰 덩어리보다는 잘게 쪼개진 이렇게 간단한 당을 훨씬 잘 먹고 잘 소화시켜 시켜서 어, 발효를 시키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한 당이 음, 많이 포함되는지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 그래서 간단한 당에는 포도당, 그 다음에 이제 과당 이런 것들이 있고 좀 복잡한 당에는 엿당 이런 것들이 있다. 그래서 이제 어, 실제로 이 엿당이나 과당 이런 것들, 과당도 이제 체인이 두 개 있는 거고 엿당은 세 개 있는 거고. 하지만 이제 요 체인을 끊, 끊을 수 있습니다. 이 끊는 거는 그 enzyme, 즉 효소에 의해서 요 체인을 끊어서 간단한 당으로 만들어서 어 이제 이 효모가 다시 이제 소화시켜서 알코올하고 어 알코올과 단, 이산화탄소, 탄산을 어, 배출할 수 있죠. 근데 이제 이런 이런 과정 이런 과정에서 뭐 만약에 이렇게 엿당이 많이 잘 소화되지 않고 그, 그 최종 결과물 맥주에 많이 녹아 있다 그러면 이제 body감이 좀 높고 어, 좀 단맛이 많은 그런 맥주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포도당이 많은 포도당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 것은 아무래도 이제 좀 활발하게 효모가 이제 활동을 하기 때문에 어, 그 효모가 탄산하고 알코올뿐만 아니라 풍미를 내는데 이 풍미 중에 하나가 이제 바나나 향 혹은 이제 그런 치, 치과에서 나는 그런 냄새, 약 냄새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에스테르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을 생산할 가능성이 좀 높다. 그래서 이제 포도당이 많이 포함된 어, 그런 맥즙을 가지고 발효를 하면 이제 이런 어, 그런 이런 풍미들이 나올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우리가 흔히 이제 그 맥즙 안에서 맥즙 안에 당이 녹아져 있는데 이 당은 주로 우리가 이제 그 보리, 즉 맥아라고 해서 보리를 살짝 발아시켜서 그걸 이제 덮거나 말리거나 해서 만든 게 맥아인데 그 맥아에서 우러나 있는 당을 많이 쓰지만 꼭 이 보리에서 우러난 당뿐만 아니라 수수라든지 옥수수, 쌀 이런 데서 혹은 덱스트린이나 이제 락토스 같은 유당 이런 인위적인 당을 넣어서도 어, 이 그 맥즙 안에 당분 성분을 높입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높인 당분 성분들은 어, 어느 정도 일정 역할을 할 수는 있, 있고 나름대로의 그 장점도 있지만 결과적으로 보면 보리에서 보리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장점들, 특히 이제 효모를 위한 영양분들 이런 것들이 어, 이런 거에 비해서 보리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 훨씬 많기 때문에 보리만 가지고 양조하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조금 어, 좀 부족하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의 비율이 비중이 너무 높으면 어, 발효 과정에서 어, 좀 불리할 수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